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언어 습관을 자세히 들어보면 어떤 이야기, 어떤 말을 많이 하냐면 기도합시다, 기도하자고 말을 합니다. 기도해 달라고 말을 합니다. 그 말은 뭐냐면 내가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주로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의 마무리와 우리의 중심은 결국 결론은 기도해 달라는 겁니다. 그리고 기도하자는 것입니다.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말끝마다 붙는 언어 습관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기도는 내가 못하고 안 해서 그렇지 기도 자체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. 질문해야 될 한 가지 것은 뭐냐면 정말로 기도할 수 있습니까? 라는 질문입니다. 그리고 기도할 수 있다면 염려할 이유는 없습니다. 사람들은 말합니다. 기도조차 할 힘이 없는데 무슨 기도냐 말이냐 라고 되묻을 수 있는 바로 그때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. 무엇으로 어떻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? 주께서 나를 위해서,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성령께서 간구하고 계신다. 이 가운데 우리는 참된 기도의 이유를 발견하고 고백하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 너무나 자주 항상 우리는 낙심합니다. 문제 때문에, 건강 때문에, 내 가족 때문에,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사건들 때문에 나는 낙심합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 뭐 말합니까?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잖아요. 기도해 달라고 우리는 요청하지 않습니까? 왜 우리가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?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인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당신까지, 당신도 육체의 모든 연약함을 친히 감당하신 분이란 겁니다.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역할을 하십니다. 제사장의 역할이에요. 여러분, 요한복음 십칠 장을 우리가 다 읽지 못했어요. 다 읽지 못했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이 엄청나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 전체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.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유일하고도 길게 나온 장면이 어디냐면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. 하나님이시잖아요. 예수님이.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 이름을 아버지라고 부르짖으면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. 그 장면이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입니다. 예수님께서 기도할 생각조차 없는 우리, 기도할 능력조차 없는 저와 여러분, 기도할 힘조차 없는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대신 당신의 육신을 찢고 십자가 달리시고 죽으시면서 피 흘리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용서해 주시고 사해 주시고 대신 간구해 주시는 겁니다.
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힘조차 없는 그때 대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만 바라보고 그 주님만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기도조차 할 수 없습니까? 내 아픔 때문에, 내 연약함 때문에. 그때 저와 여러분 고백해야 됩니다. 큰 대제사장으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충고하고 조언하고 평가하고 판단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내 손을 잡고 내 가슴을 당신의 가슴에 부비면서 감싸 안으시면서 눈물 흘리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십니다. 아무 말 하지 않으시고 신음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, 저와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는 것이죠. 아, 그래도 목사님 힘듭니다. 어렵습니다. 연약합니다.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무엇보다 강력한 중보의 기도지 않습니까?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, 앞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잖아요. 이 시간 마찬가지입니다. 주님의 존전에 나와 있는 바로 앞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, 저를 위해서 바로 앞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있는 거죠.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 저와 여러분이 있었던 것이고 지금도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나아가는 것입니다.